정말 유명한 씨름 선수시고 또 강호동 씨 기록을 깬 게 바로 백승일 씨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예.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 강호동 선배님이 열여덟 살 때 천하장사를 타이틀을
네. 네.
네네.
예.
땄었는데 제가 이제 일 년 땡겨버려가지고 열일곱 살에 제가 천하장사 됐습니다.
아. 열. 아.
그래 아직까지도 이제 씨름협회는 좀 기록은 남아있고 그냥 집안에 가보죠.
야. 예.
뭐 그거는.
아, 아직도 못 깼나요, 그거는?
아. 아직도 못 깨고 있더라고요.
후배들이 못 깨고 있죠.
예, 예, 예. 아마 절대도 못 깰 겁니다, 그거는 이제.
대단한 겁니다.
예.
<laughs> 자신감이 대단하신데
열일곱 살.
네.
네. 우승도 엄청나게 하셨어요.
맞아요. 네.
뭐 황소, 황소 몇 마리나 타셨어요?
그렇죠. 제가 그때 당시 한참 막 할 때 천하장사 제가 네 번을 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백두장사 아홉 번.
와. 와.
기타 뭐 추석 설날 장사해서 황소 집에 트로피가 한 열아홉 마리.
예. 열, 열아홉 마리.
어.
아,
네.
와.
그거 혹시 금인가요?
금이면 제가 가수 안 합니다. <laughs> 그게 금이면은 조금 손톱을 긁으면 싹 긁어져요.
그러면 도금?
긁으면은.
예.
아니 근데 백승일 씨는 씨름 선수고 홍주 씨는 가수인데 어떻게 두 분이 만나셨어요?
네.
아, 뭐 제가 이야기할까요?
네.
네, 제가, 네.
예, 예.
네, 제가 뭐 좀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예.
예. 아, 네, 뭐 티비 프로그램, 음악 프로그램 보는데 초대 가수로 나온 거예요.
네.
예.
음. 근데 이제 우리 보통 남자들은 보면은 얼굴을 먼저 봅니까? 노래 실력을 봅니까?
아무래도 좀 노래보다도 외모나 풍기는 이미지나 이런 걸 보게 되죠.
그렇죠. 우리는 좀, 예. 그렇죠. 예, 저도 똑같습니다.
예.
예, 역시 남자 보는 눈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똑같죠. 예, 다 그렇죠, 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 가수가 나오는데 아, 딱 얼굴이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근데 노래도 기가 막히게 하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그때 저도 이제 앨범을 내서 가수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제 벨소리를 빼버리고 이 사람 노래를 제가 컬러링이랑 벨소리를 하고 있었어요.
예. 음. 아, 아. 오.
우연치 않게 이제 술자리가 있었는데 지인 형님께서 내 벨소리가 딱 이거 보더만은 아, 야, 너 이 노래 어떻게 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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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좋아하는 노래 정말 팬이다.
어.
야, 홍주 희야 동생 아니야. 그래서 바로 전화 돌리더라고요.
오.
오.
아마 열두 시인가 됐을 거예요, 저녁에.
한시, 한시.
한 시였나요?
새벽 한 시에.
새벽, 새벽 한시.
예, 바꿔주더라고요. 아, 심장이 막 떨리는데, 예.
야, 심장이 막, 예.
그래갖고 그때부터 제가 안다리 밭다리 막 들어갔죠.
아, 계속 쫓아다니고.
전화로.
아, 예.
아.
여기까지는 이제 백승일 씨 얘기고.
네.
네.
아내분 얘기를 한번 또 홍주 씨 입장에서는 어땠는지 한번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쵸?
갑자기 바꾸더니 뭐 십 년 된 사람처럼 안, 안지 십 년 된 사람처럼 홍주 씨!
예. 예.
막 이러면서 너무 친한 척을 하는 거야.
어. 오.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 사람은 좀 오바쟁이다.
아, 오빠 좀 멀리 해야 되겠다.
어, 이건 아니다, 아니다. 딱 어, 벌써 아, 이, 아, 이, 이상한 사람이다. 딱 생각을 해요.
과하다, 과하다.
그 생각을 해서 좀 피했죠.
예. 예.
근데 나중에 이기수 오라버니께서 갑자기 전화를 해가지고 어, 너 어디냐 그러는데 가까운 데 있었어요.
예. 오.
음. 여기 모임이 있는데 한번 그냥 와라 인사시켜줄 사람도 있다.
아, 이게 인연이. 예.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고 갔어요.
예. 예.
갔더니 이 사람은 아예 그냥 딱 준비를 하고 왔어.
어.
어. 저기서부터 갑자기 눈이 이만해가지고 등치도 이만한데 너무 반색을 하면서 어머 홍주 씨 막 이러는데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아.
그때부터 시작한 이제
그래서 그때 아. 기분 좋으셨어요? 나.
무서웠어요. 무서웠어요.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웠어요.
아니 오, 오죽하면 데이트하다가 홍주 씨가 도망가셨대요.
야, 예, 예. 아, 그 얘기는 뭐예요?
집을 안 보내요. 아니 그냥 아니 이렇게 집을 계속 안 보내기 시작하는 거야.
아, 집을 안 보내는구나. 어, 예.
끝까지. 그래서 몰래 화장실 가면서 도망가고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끝까지. 야.